안녕하세요. 장난감 소개하는 장재원 형아와
장주원이에요.
오늘은 퍼피구조대 스카이와 러블을 소개할게요. 일단 사진을 보여줄게요. 짜잔!
짜잔.
자, 박스를 열어봅시다.
나, 는,
우선 밑에 있는 요 홈을 제거해 주십시오. 지원이 보여줘야지.
홍도 제거.
지원이 지금 도와주려고 했어. 아, 그래. 네가 이거 저가 홍을 제거를 잘 못해서 장지원이 군이 도와준대.
이거 단단한데?
쓰레기 보관.
여기 퍼피구조대 보여주세요. 우와, 나왔다!
두두두두두두. 얘는 스카이고 얘는 러블이에요. 그리고 얘는 불도저라 이렇게 위로도 올릴 수
엄마! 어.
우와.
있고, 이건 밑에 드릴로 이, 이렇게 내려와요.
음. 음.
손이만.
어, 부러진 건 아니에요.
뭐 부서진 거 아니야? 어떡해!
아, 근데 안 붙여진 건.
어,
이런 사고 났어.
이게 <laughs> 사고 났어요.
부러져 버렸어?
어.
엄마가 접착제로 붙여줄게. 나 또 여기다.
예. 예, 이건, 아.
이건 사고가 난 거예요.
잠깐, 이, 어, 그냥, 아, 이따가,
아, 그래, 그래.
잠깐만요, 스카이는.
아, 이따가 쿠팡으로 이거 또 주문하자, 새로운 거, 이거.
안 돼. 자, 재원아, 그러면 다른 pawpatrol도 보여주면 안 돼?
다른 pawpatrol들을 보는 애는 마셜인데, 마셜 소방차가 어디 갈게요. 이건 다 할아버지 집에 있어요.
<laughs> 이름을 잘 몰라.
얘는 러블 마셜,
응?
맞아,
러블의 자동차 불도저. 근데 이게
응.
맞아,
움직이고 뒤를, 드릴으로 뒤를 뚫을 수 있고, 근데 드릴은 사고가 나버렸어요.
아,
<laughs> 드릴 앞에 부서져 버렸지?
그리고 스카이는 요게
얘 말하고 있다.
응.
스카이 말하고 있어.
돌아가요.
주원아, 주원이 저기 형아 옆으로 가서.
스카이는 뭘, 스카이는 목도 돌아가고 바퀴도 움직여요.
안 돼. 그거 빨리 빨리
음.
그리고 체이스는 바퀴는 당연히 움직이고 위치가요.
체이스는 무슨 차예요? 옆을 보여주세요.
체이스는 경찰차예요.
옆에 좀 보여주세요.
음, 얜 이 번이에요.
아, 이 번.
이 번. 그리고 얜 사 번, 얜 육 번이에요.
응, 맞아.
남은 애들은 몇 번인지 할아버지 집에 있어서 못 들리겠어요.
<laughs> 헬리콥터 저거 빙글빙글 좀 해줄래요?
근데 근데
이유.
근데 여기 원래 밑에 여기 이거 줄이 나오는 선이
응,
오늘
있는데 오늘은 없어요.
응.
왜냐면 머리